정권 인수팀에서 그 캘리포니아주의 그 HC2 법안에 대해서 폐기를 권고했다고 할 수 있었는데 그게 이제 최종 EPA 승인까지 났기 때문에 쉽게 폐지 좀 어려울 겁니다.
네. 아. 그로쓰 리서치에서 제공하는 미국 주식 정보와 국내 기업 탐방 리포트. 이용권 발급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최근에 그 캘리포니아 주가 미국의 환경보호청으로부터 2035년까지 이 내연차 판매를 금지하고 또 나중에는 나아가서 전기차 판매를 확대하는 방안을 좀 허가를 받았다라고 하는데, 사실 차기 트럼프 행정부의 그 행보와 굉장히 상반된 법안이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게 정말 실현될 수 있겠느냐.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는 것은 전기차 시장의 성장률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건 어떻게 봅니까?
예, 그 일부에서 정권 인수팀에서 그 캘리포니아주의 그 HC2 법안에 대해서 폐기를 권고했다고 할 수 있었는데 그게 이제 최종 EPA 승인까지 났기 때문에 쉽게 폐지 좀 어려울 겁니다.
네. 음. 아.
그 EPA가 그 미 환경청이 그 캘리포니아의 그 자체 대기 오염 규제에 대해서 승인을 안 하고 있었는데 그 안 했던 이유가 미국 연방 대법원에서 판결이 안 났었기 때문입니다.
음.
근데 그게 판결이 났어요. 이제 미국 그 연방 대법원은 최근 오하이오주 등 그 17개 주가 제기한 소송을 기각하며 캘리포니아주가 자체적인 대기 오염을 시행할 수 있는 권한을 재확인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는 연방 정부보다 더 엄격한 배출가스 기준을 유지할 수 있게 됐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대법원 인정해줬고 이거를 향후에 이제 EPA에서 곧바로 승인을 해줬고요.
음.
캘리포니아주가 그 해변이 있잖아요. 그 롱비치 해변부터 해가지고 항구가 많아요.
네.
미국의 물류의 거의 40%를 컨테이너 화물이 여기를 지나치는데 스모그가 심합니다.
음.
원래 캘리포니아주가 대기적으로 그 자동차가 많이 많이 다니는 그런 도시로 지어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스모그가 많고 거기에 또 이제 그 또 이렇게 산맥 같은 거 이런 계곡이 많거든요. 계곡이 또 그 안에 보면 계곡이 많은데 그 안에 농산물이 많이 있지. 저 뭐 과일이든 견과류, 뭐 채소 이런 것들을 전체 미국에서 한 절반 정도를 거기서 생산을 하는데 그게 계곡이라서 스모그가 나가지 못합니다. 이게.
음.
그래서 한 번은 그 캘리포니아주에서 스모그가 79 연속 그 발생해가지고 차들이 옴짝서서 못한 사례도 있었고 물류가 마비된 사례도 있었고 그게 99년도인가 뭐 그쯤일 거야. 아마 좀 오래된 얘기인데 그리고 캘리포니아주에 산불 난 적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예, 그거 몇 날 며칠 가죠. 그게 그런 식의 스모그가 되게 심한, 그게 스모그는 아니지만 못 빠져나가요.
연기가 못 빠져나가는 구조인 것 같네요.
예, 구조적으로 그래요.
네.
스모그가 한번 들어오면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1967년인가가 그 연방청정대기법 그 Clean Air Act라는 법안이 있었는데 여기보다 또 엄격하게 그 독자적인 그 대기오염 규제를 이제 발행했고 그게 ACC였습니다. ACC1인데 이게 이제 ACC2로 이제 26년부터 시행이 되고 최근에 이번 소송에서 오하이오주 등이 이제 캘리포니아의 그 독자적인 규제가 다른 주에 불리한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했고 했지만 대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는 전기차 판매 의무화 등의 그 더 엄격한 환경 규제를 지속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판결은 이제 연방정부의 기준 넘어서는 환경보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권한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다른 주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다른 주에서 이를 따르려면은 정확하게 복사해서 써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그래서 그 EPA에서 최근에 이제 12월 20일자 기사인데 그 2035년까지 내연기관차 판매 중단 규제, 그 캘리포니아 주의 이런 규제를 승인을 해줬습니다. 이 기사가 실제 나왔고요. 그 아까 연방정부 대법원, 연방대법원 판결 나온 다음에 곧바로 나왔던 것이고, 요게 이제 뉴욕타임즈, 로이터, 이제 블룸버그에서 다수의 복수의 외신을 통해서 보도가 됐고, 이전에 이거 승인될 거다, 계획이라고 이제 뉴스가 좀 나왔었어요. 그때 그 뉴욕타임즈랑 그 워싱턴 포스트인가 뭐 거기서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 EPA 청장은 2020년 그 캘리포니아 주에 처음 발표된 그 Advanced Clean Car 요거 2죠. AC2 규제를 이행하도록 한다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연방대기 청정법과 저촉되는 것이 없다고 확인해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트럼프가 아무래도 요거에 대해서 폐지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 AC2에 따르면 캘리포니아 주는 2035년까지 내연기관차 판매를 단계적으로 제한하는 거죠. 이 법안이 되게 중요한 법안이에요. 그러니까 전기차 보조금보다 이게 훨씬 더 몇 배 더 중요한 건데 그게 유지됐기 때문에 이 전기차 투자하는 데는 그렇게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26년도에 그 캘리포니아에서 판매되는 신차와 트럭의 35%가 그 GEV 차여야 됩니다. 그리고 2030년도에는 68%가 무공해 차량이어야 되고, 2035년까지는 최소 80%가 전기차, 그리고 최대 20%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능해요.
음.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하게 되면은 이거 그 규제를 못 채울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어쨌든 그렇고, 요게 이제 요거에 대해서 11개 주에서 채택한 바가 있고요. 그 AC2에 대해서. 그리고 미 환경청이 이제 그 새로운 규제를 승인을 통해서 그 캘리포니아와 11개 주 역시 이제 2035년까지 판매되는 모든 신차가 무공해 차량 GEV가 될 수 있도록 이제 규정할 수 있다는 그 얘기가 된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뉴섬 주지사가 여기 사실 차후에 아마 민주당의 대선 대권 후보일 것 같아요. 이분이 되게 아주 줏대가 있으신 분이고 좀 밀고 나간 힘이 있으신데, 연방정부가 이제 그 경차 보조금 세공제를 폐지할 경우에는 이제 그 주정부 차원에서 주겠다고 한 거고, 테슬라 빼고 준다고 했었죠.
음.
그러면서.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캘리포니아주 그 때문에 이게 때문에 우리가 또 벌금 물게 돼서 경제도 침체시키고 제조 비용도 올라가면서 좀 그 차량 선택도 제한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이게 시행한 주에서는 생산을 좀 적게 될 거다 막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네.
이럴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 GM이라 포드라 이런 것들은.
음.
테슬라는 상관없죠. 테슬라는 그 탄소 크레딧에 대해서 그걸로 돈을 많이 벌고 있으니까.
음.
이 후반에 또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기후 활동가들은 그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기후 진전을 보전하기 위해 바이든 행정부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치 중 하나가 바로 EPA 승인이었는데 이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이 사실은 되게 조마조마했어요.
음.
왜냐면은 인수팀에서 이걸 폐기하라고 처음으로 건드렸잖아요. 그전에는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는 저도 와, 그냥 뭐 쉽지 않을 거다 해서 크게 문제 삼지 않았는데 이게 사실 트럼프가 mandate에 의한 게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 좀 현실 가능성 있는,
도로교통국의 연비 규제라든가 특히 이런 것들을 건드리는 것들이 사실 왜냐면은 EPA에서 승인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불안했었는데 그 불안감을 이제 불식시키는 그런 결과가 나왔고요.
예. 결국 승인을 했네요. 네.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 주가 그 EPA 승인은 캘리포니아 주의 새로운 법률이 발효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고 차기 행정부가 처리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다고 이제 주장했습니다. 그런 얘기고. 그래서 아마 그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취소하고자 막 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이 법안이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CC1이고요.
음,
요렇게가 ACC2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GEV가 그 무공해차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제 25년에는 22%, 내년에는 22%, 신차 비율이 22% 돼야 되고, 26년도에는 35%, 여기 2035년에는 100% 돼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요 선이 ACC1, 요렇게부터 ACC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캘리포니아가 2022년 8월에 요거에서 ACC2 법안에서 발표를 했는데, 그러면 이제 요 22에서 35로 넘어가는 요 부분이 굉장히 지금 그 벽으로 불리는 구간이 되는 거죠. 이게 제일 문제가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22% 비율을 35% 올라가려면 여기서 엄청 팔아야겠죠, 전기차를.
그쵸. 음,
그리고 그 뭐 현재까지 17개 주에서 이를 다 채용하거나 일부 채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캘리포니아 주가 전체적으로 그 신차 그 전기차 판매의 37% 정도 차지하는데, 이거는 이전 자료라서 한번 35% 돼 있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걸 비율 채우지 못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크레딧당 5,000달러 벌금은 2025년까지 내야 되고 2026년부터는 2만 달러 벌금을 내야 돼요. 요게 그 연도별로 보면은 크레딧 그 뭐 GEV 여기 무공해차, 그리고 요게 이게 하이브리드 같은 걸 거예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런 건데 요거는 내연기관차고, 보면은 이 크레딧이 보면은 1에서 여기 올해 내년 가면 1.2에서 3.5 돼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1.5에서 4 돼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GM 볼트 EV 같은 게 이게 4예요, 크레딧이.
음,
그런데 하이브리드로 가게 되면 0.5 정도 이렇게 받게 되고, 이게 이제 그 1.2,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여기 내년에 그 1.6 정도까지 되거든요. 보통 1.2에서 한 1.5 요 사이에 나와요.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갈 경우에는. 그러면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최소 3대는 팔아야 전기차 한 대 파는 효과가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평균 크레딧 가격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의무 판매량 비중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25년까지는 전기차 의무 판매량이 22%인데 여기 5,000달러 벌금이고, 그리고 2026년부터 30년까지 보면은 2만 달러 벌금이라는 거예요.
아,
이거를 채우지 못하면, 의무량을 판매를 채우지 못하면 그 크레딧당 5,000달러, 2만 달러 벌금이 낸다는 거죠. 이게 쌓이면 그게 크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ACC1과 그 AC2를 규제를 적용했던 지역들의 표시입니다.
C, I C.
요거 까맣게 된 거는 취소한 지역이고요. 여기 애리조나랑 해가지고 이게 뉴멕시코인가 그럴까요?
네.
그렇죠? 그런 거고 이제 그 여기 캘리포니아주부터 해가지고 이제 채택한 주고 일부 채택, 그러니까 AC1만 채택한 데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순서대로. 그러니까 애리조나, 코네티컷, 플로리다, 버지니아는 일부 도입을 했다가 취소를 했고, 그러니까 플로리다, 콜로라도, 델라웨어, DC, 메인, 메릴랜드, 매사추세츠, 미네소타, 네바다, 그리고 뉴저지, 뉴멕시코, 뉴욕, 오리건, 펜실베니아, 로드아일랜드, 버몬트, 워싱턴 등은 그러니까 여기 빨간 거로 표시한 것들이 AC2를 적용한다는 내용이고요.
네.
초록색이 ACC1 내용이에요. 그리고 파란색은 요거 폐지를 한 거.
어,
들어 구분을 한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까만 것들은 이제 뭐 그냥 그 추가 설명인 거고, 그래서 이제 대체로 이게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는 지역들이 지금 그 실제로 그 ACC1과 2를 지금 적용하는 하기로 한 지역들이고, 예를 들면은 그 요거는 캘리포니아는 빠졌고요, 당연히.
네.
그리고 여기 그 뉴저지 같은 경우가 ACC1과 ACC2를 모두 다 채택을 한 상태고, 그리고 뉴멕시코도 이걸 AC1은 26년에 적용하고 2는 이제 2023년에 그 11월 채택을 해가지고 27년 이후부터 이제 적용을 하는 거라서 이 적용하는 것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네네네.
하지만 대체로 이런 주들이 대체로 그 민주당 지지 성향이 있는 주면서 이거를 적용을 했다.
음.
워싱턴 같은 경우도 21년도에 AC1을 했고 22년도부터 그 말부터 이제 AC2를 채택을 한 거죠. 워싱턴. 그리고 펜실베니아 마찬가지고 이거 다 채택을 했고, 그리고 버몬트도 이제 22년 12월부터 채택을 했습니다. 그 전에 one 채택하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는 뭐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요거는 제 선댕TV에서 이 AC2를 만약에 그 판매가 26년도 기준으로 그러니까 23년도와 똑같은 형태로 수량의 전기차를 판매했을 경우에 각 업체들, 완성차 업체들의 벌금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계산한 게 있더라고. 그 영상이 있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제가 몇 개 캡처해서 가져왔고요. 여기 보시면 GM부터 해서 포드, 스텔란티스, 현대, 기아, 토요타부터 해가지고 테슬라 빼고 23년도 기준으로 17개 주에서 판매량을 전체 판매량 40% 추정을 해가지고 이전 판매량 그대로 이제 적용을 했을 때 벌금을 이렇게 다 맞는다는 거죠.
네.
그리고 26년도가 이제 그 35% 기준이니까 여기서 벌금이 이렇게 되는데 반면에 테슬라는 돈을 이렇게 많이 번다는 거고, 반면에 그리고 2030년대 기준으로는 벌금이 어마어마하게 되는 거죠.
와. 테슬라만 플러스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만약에 이대로 대응을 안 했을 경우에는 이거 다 회사 부도날 수 있는 이슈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연도별 벌금 부과물 보면 24년도에 벌금은 이 파란색 이렇게인데 25년도에 좀 올라왔죠? 그런데 26년도에 갑자기 쫙 올라와요.
2030년도에는 더 많이 올라오죠. 그런 전제는 2023년도 수준으로 그 전기차를 팔았을 경우에, 비율로 팔았을 경우에는 이런 벌금을 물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벌금 내지 않기 위해서 순수 전기차를 얼마큼 더 생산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래프인 건데, 24, 25, 26, 2030년도잖아요.
네네.
24, 25는 변화가 크지 않죠. 근데 26년도는 확 올라가죠.
네.
그래프가 다 그렇죠. 그리고 2030년도가 쫙 올라가잖아요.
네.
모든 테슬라는 계속 전기차 파니까 뭐 상관없고, 모든 업체들이 이런 식의 구조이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26년도에 특히, 그러면 26년도 이렇게 팔려면 25년도부터는 군불을 떼줘야 되잖아요.
음.
뭐 좀 bulk up이 돼야 돼, 올라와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그림이라서, 그러니까 원래는 사실 좀 아쉬운 거는 이래요. 그러니까 25년도에부터 이제 그 전기차 판매가 급증할 거로, 왜냐면 그런 신차들이 많이 나오니까 했는데, 대체로 이제 출시 일정들이 연기가 좀 되면서 1년 정도 연기가 됐었고, 그리고 뭐 캘리포니아 주의 그 ACC2 법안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그 저기 트럼프 2년 후면은 또 트럼프가 또 중간선거, 그 앞으로 미국 중간선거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또 바뀔 수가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뭐 하원 같은 경우에 바뀔 수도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대체로 26년도, 그러니까 이 수치를 보면은 26년도에 완성차 기업들이 전기차 생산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음. 그쵸.
많이 하고 많이 팔아야 돼. 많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맞추기 위해서는 이 방향으로 안 갈 수가 없다. 특히 이제 왜냐면은 이런 그 캘리포니아 주가 전체 전기차 판매 이제 그 뭐 35에서 40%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이걸 따르는 12개의 주가 대략 전기차 판매가 미국 전체의 55%를 차지하는 이 시장을 완성차 기업들이 과연 생산을 안 하고 버틸 수 있는 거냐.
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좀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캘리포니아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네요. 네, 따라서 지금 많은 주들이 이 법안을 채택하기 시작했고 ACC2뿐만이 아니라 1은 이미 채택을 해서 이제 법안이 발동되는 주들도 꽤 있다라고 말씀 주셨고 이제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에 파급력이 어디까지 갈지 함께 지켜보시죠.